나 살렸어. 이거 살려주면은 비트.
겐지.
킬만해, 킬만해, 할만해.
아, 뒤에 루시오원이야. 뒤에 루시오원이야. 뒤에 루시오원이야. 나이스.
디바원.
아, 낙하 안 됐다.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아. 팀에 이상한 사람 있어. 아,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오늘 대체. 아, 졌다.
아, Hyeonu는 개망했네.
아, <laughs> 아, 졌다.
이거 팀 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사 연승 중이었는데 Hyeonu 만나가지고 이 판 지게서 오 연승 오 연승 못하게 생겼네. 어, 미안, 마이크 켜놨네.
형, 형이나 잘하세요.
아, Hyeonu 아니야.
<laughs> 아하, 이거 진짜.
응.
메르시나 하세요.
가자.
바티 할게.
당연히 이속 주고 메르시 할 거지.
공개적으로 봤을 때
가자, 가자.
야,
이거
다이브 다이브 다이브
아임보, 아임보 걔 아니냐?
맥크리, 맥크리 믿고 해야 돼요, 이거.
다이브 다이브 다이브.
맥크리 믿고 해야 돼요, 님들.
뭔 다이브야, 이 새끼들아.
아니, 다이브 하기 싫대.
이겨요, 이거 진짜,
조용히 해.
맥크리 할게.
이거.
어.
이거 맥크리가 케어 잘하면
아임버그 매원챔 아니냐?
저희 팀 버그, 이거 버그가 이거 좀 잘해요, 얘.
어허. 그래.
얘네 다이브다.
깨끗이 나았군.
다이브 하게.
모두 치유가 필요해 보이더군. 여기로 들어와.
힐 밴 둘, 우리.
아프다.
안으로 들어와.
아프니까 천천히.
윈디인데, 얘네 윈디?
미안해. 내게 뭉쳐.
이 층 아나원. 아나 딱원. 나이스.
우리 저거 숨 막혀.
나 시가 거점 들어간다.
필올 필올.
안되지, 안되지, 안되지.
디바 어디가 있냐, 얘? 아, 디바 저구멍으로 날라다니네.
안되지, 안되지, 안되지.
겐지 딱원.
치유 파동 활성화.
나이스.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와, 나와, 나와. 둠피야, 둠피야, 씨발 나와.
안되지, 안되지.
뭐랑 싸워? 송하나랑 싸워?
송 하나 송 하나 이 층.
송하나 이 층, 이 층 송하나.
아, 떨어졌다.
자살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 쟤한테 뒤집어 있어.
나이스.
도움이 필요해 보이던데. 넌 완전히 치유됐다.
겐지 필인데 못 잡나? 뺄게.
음.
풀링 아쉬워.
하, 그래. 메르시 있으니까 뭐 메르시라도 잘하잖아.
이거 커버 좀. 맥크리 쪽 커버 좀.
우리 메메님.
이거 점프 뛸 수 있겠다. 빼라 이것도.
네, 이거 알아요, 이제.
음, 강 나옴.
거리, 거리 빼야 돼. 이거 쭉, 난 쭉 빠지고 형들은 그냥 버텨봐.
아, 이걸 못 먹게.
여기로 들어와.
나이스 불사.
트래커.
타격 개시.
윈스턴 뒤에 반피야.
내가 하는 건
와, 저걸
이게
잘 보고 배우라고.
끊을 수 있었는데. 까비.
나와.
나 살렸어. 이거 살려주면은 비트.
겐지.
킹만해, 킹만해, 할만해.
아, 뒤에 루시오원이야. 뒤에 루시오원이야. 뒤에 루시오원이야. 나이스.
디바 원.
아, 포지션 너무 좋고요.
짤, 좋아요.
포지션 지렸지, 형.
음, 좋았어, 좋았어. 포지션 좋았어. 방금 좀 약간 나쁘지 않았어.
아, 오리사 나왔다.
뭘 나쁘잖아.
오리사, 오리사.
항상 이런데.
치료해주지.
맥크리 반피야, 이 층에. 이 층에 맥크리 개피.
저 겐지, 겐지 올랐다. 거점은 겐지, 거점은 겐지, 거점은 겐지, 겐지 혼자.
내가 하는 거 잘 보고 배우라고.
맥클필.
그리고 짤, 다음 거점은 겐지.
겐지반, 겐지반.
짤.
여기로 들어와.
루슈 온다, 루슈.
아, 나이스.
지지.
음, 좋아요.
아, 아, 아직구나. 일 라운드 딴 거구나.
무슨 캠 시작한 지 삼 분도 안 지났는데 무슨.
얘네 뭐냐?
점수 일 대 영.
<laughs> 흠.
오리사 시그마 위도우 겐지.
치료해주지. 넌 완전히 치유됐다.
어? 와, 딱 지렸다.
와, 이거는 좀 던졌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Maybe save, maybe care, 오리사 케어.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들어와.
올라와야 되는데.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아, 못해요.
어, 네.
와, 죽었다. 아, 이거 왼쪽, 왼쪽 시그마가 좀 먹어줘야 되는데.
Oh my god.
저 왼쪽 도니까 내가 뭐 할 수가 없어.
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나도 알아, 나도 알아.
다리 쪽.
근데 튕겨내 빠졌어.
긴.
내 건.
왼쪽 먹는 거
오리사 형, 글로
뒤에 겐지 있고, 뒤에.
도와줘줘.
가면 케어 안 됨.
어, 천천히 해. 겐지 넘어온다. 우리 오른쪽에서.
아, 바티.
안 되겠다.
딜라인 겐지.
앞돌인데? 아이.
용검 떴고, 용검 떴고, 다음
이거, 나 그냥 맥크리 할까?
음흠흠흠.
어, 저 오른쪽에
위도우를 봐주던가, 뭘 하던가.
명중시켜 치료한다.
깨비.
Personne ne chappe à mon
저
이러고.
regard.
바티공 있습니다.
상대 위도우 공이야.
바티 시그마 왼쪽 있어.
아, 정면 위도 있다.
아, 이거.
위도우 공, 위도우 공, 조심해.
왼쪽 밀어줘. 왼쪽 밀자. 왼쪽 밀자.
부사 받았다.
나 불사 있어.
시그마 공.
괜찮아.
나이스 위도커 할만해.
파티원, 파티원, 파티원.
힐 케어가 안 됐구나.
바티커.
탱커 살려. 탱커.
내게서
오리사도 반, 오리사도 반.
우리 다 원, 우리 다 원.
오리사도, 오리사 원인데?
야, 이거, 이거, 싹 다 개피야, 형들.
긍정적인 자세로
진짜 싹 다 개피.
힐 케어 될 줄 알고 일부러 불사 안 썼는데. 불사 쓰는 거 너무 아까워서.
포토, 포토 형 조직.
정면에 위도우 이 층, 이 층에 있어.
야, 위도우 땄다.
위도우. <clears throat>
위도 반.
음. 보이면 뒤져요. 조심하세요.
깨끗이 나았군.
오른쪽에
라인,
또
버티.
바티.
다치겠지만.
인.
위도 정면 이 층.
오, 홀리 몰리. 아, 뒤질 뻔했다.
위도 왼쪽에 있어요. 정면 왼쪽에.
네, 확인.
이도 왼쪽에서 빠졌는데 왼쪽 이 층 조심.
하하.
기다려, 거기.
우리 탱커일, 탱커일.
탱커를 못했어요.
이도 짤.
아니었던 것 같군.
아, 이거 좀 힘들겠다. 공을 타버렸다.
어, 조졌네.
어이구.
다음 상, 다음 라운드 가죠.
다음 라운드 합시다.
치료해주지.
정면 끝에 위도.
홀리.
시그마 도는데? 아.
어, 거기 케어 잠깐만. 서필 케어 조금만 하고.
위도 봐, 위도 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뭐야, 또, 또 위험해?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아, 이게 죽어? 다 부활돼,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위도 개피, 컷, 컷, 컷.
부활 좀 할까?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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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딱딱 개피야.
오!
홀리 몰리.
앞으로 당겨봐.
정리하죠, 정리.
이거 공 내가 채울게, Hyeonu야. 나 파르시 해가지고 공이 두 개 안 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면에 위도 있어.
인.
이거 상대 바티랑 겐지가 나만 보거든.
켜줘, 파르 켜줘.
새 것처럼 깔끔하게
나이스, 좋아.
정면 끝에, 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저거 잡아봐. 오른쪽에 바티 있어, 정면에. 정면 오른쪽에 바티.
겐지카.
정면 다시 오른쪽.
헬미?
일로와.
치료해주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겐지 없어, 상대. 바티카?
어, 확인.
앞으로 당겨볼래?
완전히 회복시켰다.
오른쪽에 개피야.
어.
파라 나왔다.
상대 맥크리 나왔어.
이렇게 나온 거 확인.
이거 해리포터님 이거 맥크리 가능하시면 맥크리 자르셔야 될 듯.
그땐데? 나 세이브 좀.
오케이, 오케이. 한 턴 빼, 한 턴 안 되면
음.
아따 빼봐, 한타 쭉 뒤로
맥크리 끌게.
이거 아니면은
빼봐. 이거
오른쪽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를 잘라줘, 이거.
낙사 노리게, 낙사 노리게 빼봐.
금피 형이 맥크리만 잘라주면은 내가 이거 파르시 따줄게.
오케이.
아니, 낙사 노리게 한번 빼봐. 낙사 노리게.
알았어, 알았어.
치유가 필요해. 치유 전원 사격 개시!
아, 낙사 안 됐다.
어렸어 우리.
와, 나 사라졌다. 아니, 둘짜리인데, 얘네? 네, 파르시 없어.
한쪽 개피야.
음흠흠흠. 얘네 파르시 없어.
다시 붙어야 돼, 형들.
맥크리.
맥크리 반, 맥크리 반.
필!
네,
근데
앞으로 이거.
파르시 오는 거 조심.
저 케어 안 되잖아.
피 줘봐.
아, 아 보고 있어.
백성광 없고.
확인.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브리기트 반, 브리기트 반.
파라원, 파라원.
바티야, 나 힐 돼?
방벽들 해봐, 이거.
한일대이 돼?
형들 방벽들 해봐. 방벽 개피야, 저거.
와, 와.
상대 우리 그거밖에 없어. 하이는 백. 저기 멀리. 제발. 바지 현우야 백. 한번 가자.
이거 어떻게 맥 해줘? 아니면 나 눈피 좀 쳤는데 해줘.
넌 내가 봐주지.
해, 좀 피해봐, 이거. 내가 한, 내가 두 명만 자르고 갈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소화 있으니까 이거 공빨로 이자, 공빨로.
와야, 저거, 저, 그, 쿠키까지 받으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쿠키 오지게 받네. 얘네 맥크리 정면 왼쪽에 있거든? 내가 각 벌릴게, 이거.
위에 파라, 둔피 위에, 둔피 위에 파라, 둔피 형, 너, 너 위에
왼쪽으로.
아, 이거는.
파라.
아, 해줘, 해줘.
둔피, 둔피 바꿔야겠어.
잡고 갈게. 하나 잡고 갈게.
둔피 할 거 없어.
이거 하나 잡고 갈게. 앞으로 당겨!
이게 잘.
나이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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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할만하다.
안 돼. 아, 아.
잡아줘, 바티야.
나이스, 나이스, 해봐, 해봐.
메르시,
아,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원, 메르시 원.
아, 알가리, 알가리, 알가리.
파라필, 나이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방심마, 방심.
오는 거 내가 막게.
맥크리 포커싱. 오른쪽에, 오른쪽에 뭐야?
막았어, 막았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지지.
오케이, 나이스 치즈.
나이스.
아, 던져,
이제.
와, 알가리라 메르시 못 잡았네.
던질 뻔했다. 아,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좋았다, 형들.
아, 둔피. 존나 개쓰레기네, 이거.
아하하.
아, Hyeonu 버스 겨우 태웠다. 아, 버스 태우기 힘드네. 좋아요.
자, 팀원만 당하실래요?
어.
<laughs> 이거 팀원만 어? 당하고 싶어서 아주 어? 안 되겠어. 팀원만 해야겠어. 이거 이거. 메메 팀원만 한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